저는 지금 숙소 체크아웃을 했고 기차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 이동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나가노라는 그 지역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그 나가노라는 지역이 온천이 조금 발달되어 있고 일본의 정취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한번 도시 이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급쌀쌀해지기 시작했는데 온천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티켓이 필요하거든요. 네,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I want to go to today Nagano. Yes, thank you so much. 와, 티켓값 겁나 비싸네. 가격이 18만원이야, 18만원. 힘이 쫙 빠지는데 18만원? 아, 나가노 여기 있다. 한 30분 남았네. 뭐 좀 먹을 거 좀 살까? 배고픈데. It's number 4, 4. 하고.
電車は10時40分発、特急300。
예, 일본의 신칸센인데 오, 굉장히 괜찮죠? 와, 진짜 개맛있다. 솔직히 음식이 식어 있는데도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요.
車両の整備が済むまでお待ちください。
일단 기차역에 내렸고 여기서 또 지하철을 타고 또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물어봐야겠다. すいません, 유다나카.
長野電鉄ラインはまっすぐ行って右です。
아, down station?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래층으로 내려가라고 했었거든요.
와, すみません, 유다나카.
The next each goes to Yudanaka Station is 14:27.
Yes. 아, 오케이.
Yes.
Hi.
Sorry, only cash.
Only cash?
IC card cannot be used.
아, really?
Customer.
아, hi.
How many people?
One people? 와, 비싸다, 비싸. 13,000원 정도 나오네, 13,000원. 일본은 진짜 교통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여기 목적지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추워, 추워, 여기. 도쿄랑 기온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근데 공기는 진짜 상쾌해. 와, 진짜 골목 감성 뭔데? 이게 진짜 제가 말하던 찐 일본 여행입니다. 찐 일본 여행. 와, 마을 좋다 여기. 근데 여기 이제 숙소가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좀 비싸더라고요. 그나마 좀 합리적인 숙소를 제가 좀 찾았거든요. 와, 오, 이거지. 제 일본 오면 료칸에 한번 꼭 묵어보고 싶었었거든요. 오, 괜찮지 않나요? 상당히 좋은데? 1층에는 또 온천도 있어가지고, 온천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마을을 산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쭉 가다 보면은 센과치히로의 배경이 된 그런 숙박이 있다고 하는데, 그냥 숙박 겉핥기 하는 느낌으로 겉모습만 한번 외관을 보고 오려고요. 와, 여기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온천수가 막 흐르고 있어요. 흐르고 있어. 대박인데? 야, 온 마을이 이 온천 마을이다 보니까 온천수가 군데군데 후끈후끈합니다. 약간. 자, 여기입니다. 이제 이 숙소가 센과치히로의 배경이 됐던 료칸이죠, 료칸. 야, 진짜 감성 있다. 그리고 여기 숙소 맞은편에는 여기 온천물로 이렇게 삶은 계란이 있거든요. 자발적으로 한 개당 50엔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멋있다. 겉모습은 이렇게 멋있는데 안에도 되게 좋겠죠? 네, 숙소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에 한번 들릴게요. 여기서 좀 저녁거리 좀 사야 되겠다.
아, 이거 굉장히 맛있죠. 이거 맛있어요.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명란이 있는데 명란이 되게 맛있거든요. 여기 있다. 이 명란도 되게 맛있습니다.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도 하나 사야 되겠다. 이거 옥수수차거든요. 물도 하나 사도록 할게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녁을 먹고 난 다음에 목욕을 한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프네. 일단 떡갈비 냄새 나는데? 좀 음식이 좀 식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레몬 사와인데 알코올 도수는 9도입니다. 9도. 아, 좋아. 아, 이거 이렇게 힘든 거 맞나? 지금 이제 목욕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온천이 밑에 내려가서 보니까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자료 사진 이렇게 띄워놓을 테니까 아, 온천이 대략 이렇게 생겼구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전에 이렇게 목욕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맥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끝내줍니다, 이게. 우와! 우와! 아, 참네. 아, 참네. 이거 주워 먹는다고 사람이 죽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와, 흐른다, 흐른다. 그리고 이 명란. 아, 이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 이게. 생강인데요. 이거 완전 잘못 샀는데요. 어떡하지?
다 마셨는데 이 생강만큼은 <laughs> 못 먹겠네요. 자, 그러면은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피곤하네.